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10th of May 2022, Tuesday, now 9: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MC넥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둘 다 큰 폭으로 빠지면서 여러분들 걱정이 심하실 텐데, 뭐 당분간은 좀 조정 장세가 펼쳐지긴 하겠지만, 뭐 분할 매수로 여러분이 조금씩 담아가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럴 때일수록 약간은 좀 주식시장에서 눈을 돌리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업 분석이나 이런 건 계속 열심히 하시면서 잠깐 시선을 돌리고 있으면 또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긴 침체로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지만, 긴 침체로 간다면 뭐 각국 정부들에서 여러 가지 대책들을 내놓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뭐 경제가 망가지는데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라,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다 빠지고 있고, 엠씨넥스도 3,750원 2.84% 빠지고 있고, 지금 이제 그동안 많이 올라서 지금 조정을 많이 보였는데 52주 전고점이 58,300원이니까 거의 한 35에서 40% 정도 빠졌기 때문에 낙폭 과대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021년 작년에 1조 93억, 올해는 1조 3,850억 예상이고, 영업이익은 작년에 239억, 올해는 715억 예상이고, 영업이익률도 2.37에서 5.16으로 올라갈 예상이고, 부채 비율도 75.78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휴대용 카메라 부품, 그 다음에 차량용 카메라 모듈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시총은 6,768억이고 외국인 지분은 8.77%고요. 2012년 7월 25일 날 코스닥에 상장이 됐고, 2021년 작년이죠. 7월 16일 날 유가증권을 옮겨서 상장이 됐습니다. 지금 주가가 최근에 좀 많이 조정 보이고 있는 이유는 1분기에 좀 영업이익이 그 컨센서스보다 많이 좀 낮아졌다 이런 얘기인데, 매출은 3,017억으로 작년 1분기 대비 18.3% 늘었고, 영업이익이 40억으로 10.6% 줄었는데, 원래 컨센서스는 174억 예상했었으니까 좀 많이 줄긴 한 거죠. 근데 이제 베트남 공장이 이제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제대로 가동을 못했었던 그런 이유가 분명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1분기에 부진했던 실적이 2분기, 3분기에 많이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또 제너시스 새로운 모델에 요 엠씨넥스 제품 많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도 호재고, 다만 1분기에 실적 안 좋았던 게 미리 선반영은 됐지만 지금 주가를 둘러싼 외부 환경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시사 이슈 좀 한번 보죠. 오늘 이슈 어떤 게 있나요? 윤석열 대통령 오늘 취임, 벌써 0시부터 군 통수권을 인수를 했고요. 한국산 무기 주면 대신 우크라 전달한다. 미국 한국에 요청한다. 러시아 반발 피할 수 있다고 제안을 했다. 윤정부 초대 국정원장에 김규현 내정했다. 정통 외교관 출신 발탁했다. 긴축 모드 미국 경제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이슈 있었고요. 경제 이슈는 고용 안정 미국 침체는 없다. 이런 거고요. 인플레 심각 경착륙이 불가피하다. 그런 얘기고. 어렵다다 항공사의 흑자 비결은 뭔가 궁합은 통한다고 했나요? 그랬고 까르띠에 또 가격 인상했다. 그런 얘기 있었고요. 배달료 논란 직방 사태 아바타 추행 플랫폼 갈등 해법은 무엇일까? 한때 포드 시총 넘겼다 급락 전기차 리비안 줄줄이 손절한다. 100억 달러 굴리는 큰손도 인생 최대 약세장 진입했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쌍용차 새주인 찾을까 13일 예비 인수자 선정한다. 그런 거고요. 8월 잠실서 시속 230km 포뮬라 전기차 레이싱 한다. 여객기 9대 중 1대 화물기로 바꿨다. 항공사 최대 흑자 비결이다. 1600억 들여 될성부른 농림수산식품업체 키운다. 상표권이 뭐길래 미국 음악축제에 몰래 등장한 한 걸그룹 ENE1 이런 얘기 나왔네요. 우유값 뛰는 이유 따로 있다. 원유 쿼터제 등 현실을 모르는 제도 때문이다. 5초 안에 혼 빼놓아라. 요즘 아이돌 틱톡 눈도장이다. 5초. 아, 참. 그러네요. 독재와도 운동권과도 충돌, 껍데기와 싸운 천생시인 김지화. 말뭉치 무한 학습한 AI, 이젠 사투리 높임말도 번역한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어쨌든 여러분 굉장히 힘든 시장인데 오히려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